여의도 타임즈 시간입니다. 개장 전에 아침에 나온 증권사 리포트 두 종목을 골라서 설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올해 실적이 이익이 회복이 되면서 긍정적인 주가 상승이 좀 기대가 될 수 있다라는 가능성 있는 두 종목을 좀 골라봤습니다. 첫 번째 하이트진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이트진로 IBK 투자증권의 리포트입니다. 우선 또 많은 분들이 또 친근한 그런 업체가 아닐까 싶은데 1분기 실적에 대한 전망치가 나왔습니다. 매출액이 한 4,985억 원으로 매출액 전년 동기 대비해서 6% 하락할 것으로 예상되고 빠질 것으로 예상되고 영업이익은 전년 동기 대비해서 30% 감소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 이게 좀 전망치 대비해서는 좀 하회할 것으로 보이거든요. 이유는 사회적 거리두기 여파 때문에 1분기 실적이 전망치 대비해서는 좀 떨어지면서 나올 것이다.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부분 좀 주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하지만 증권사에서 또 리포트를 내놓은 이유가 있겠죠. 하지만 뭐 2분기는 괜찮을 것이다 이런 얘기니까요. 이 부분 좀 참고해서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1월은 좀 사회적, 1분기는 사회적 거리두기 이런 부분 때문에 좀 실적이 약했다라는 부분인데 이걸 이제 맥주 판매량으로 얘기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증권사에서는요. 1월, 2월, 3월 이렇게 나누어서 좀 얘기를 했더라고요. 우선 1월 같은 경우에는 맥주 판매량 감소폭이 20%를 상회하는 것으로 파악이 됐다고 합니다. 2월 같은 경우에는 조금씩 나아졌는데 비수도권 거리두기 단계가 하향됐다, 완화가 되면서 이런 부분이 뭐 수도권, 식당, 술집들, 매장 또 영업시간이 1시간 또 늘어났잖아요. 9시부터 10시까지 이렇게 되면서 판매량이 전년 동월 대비해서 소폭 감소에 그쳤다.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좀 나아지고 있는 흐름들이 1월 대비해서 2월이 좀 낮던 거고요. 3월 같은 경우에는 4월 초 가격 인상 뭐 이런 부분, 경쟁사의 일부 제품에 대해 가수요가 발생할 것으로 예상되는 바 상대적으로 뭐 이런 얘기가 나왔는데 결론적으로 이제 코로나19 확산 이후 가정용 주류로 분류되는 발포주 이게 이제 판매가 잘 됐다 이런 얘기거든요. 그리고 수입 맥주 같은 경우에도 판매가 잘 됐기 때문에 매출 성장이 좀 예상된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1월보다 2월, 2월보다 3월 이런 부분이 조금 더 긍정적인데 결과적으로 전체적으로 합산해보니까 1분기는 조금 기대치보다는 낮을 것이다. 이런 예상들이 나와 있으니까 리포트 잘 참고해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자, 그렇다면 올해입니다. 올해 작년과 비교해서는 전반적으로 연결 실적이 어떻게 될 것인가라는 예상치부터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보면은 뭐 작년 대비해서는 괜찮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영업이익 역시 좋을 것으로 예상되고요. 이게 한 6% 그리고 9% 정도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는데 정확히는 한 9.5% 예상했습니다. 이 부분, 그러니까 작년보다는 나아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 그런 전체 연간 실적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올해 연간 매출액에 대해서 그 증가폭을 좀 말씀드렸는데 이게 1분기는 그렇다 쳐도 하이트진로 같은 경우에는 2분기부터 백신 공급이 이제 가속화되고 본격적으로 진행이 되다 보니까 실적이 조금 더 좋아질 가능성이 있다라는 데에 초점을 맞춘 리포트였거든요. 그게 나와 있습니다. 4월부터 아무래도 백신 공급이 확대가 되니까 하반기 실적 조금 더 상반기보다는 좋아질 것으로 얘기를 했는데요. 외식 유흥시장 회복에 따라서 업소에서는 주류 많이 판매가 될 거니까 그게 또 실적을 이끌어줄 것이다 라고 기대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더욱이 최근 진로이즈백 도수를 16.5도로 인하를 했다고 해요. 그래서 주류 시장 업황에 대한 회복이 있다면 앞으로 이런 부분에서도 소주 판매량이 조금 더 증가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다 라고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면면들이 있는데 다음 페이지 보시면 이게 이제 두껍상회라고 합니다. 뭐 어른이 문방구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진로의 캐릭터 굿즈 판매하는데 직접 가보신 분들은 뭐 파랑파랑하다는 그런 뭐 후기들도 나와 있더라고요. 이런 부분에서도 이제 매출을 당길 수 있다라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게 또 중요한데 부산 그리고 대구, 광주 이쪽이 될 것 같습니다. 비수도권의 두껍상회를 오픈하면서 이제 마케팅을 강화하는 전략들이 있죠. 그리고 비수도권 거리두기 단계가 하향이 되면서 그 효과가 더해져서 맥주 대비 판매량 감소폭은 작을 것이다. 이거 소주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맥주 판매량도 1월 대비 2월, 3월 더 좋았고 4월 더 좋을 거고 소주 같은 경우에도 긍정적인 흐름들, 뭐 도수 인하나 두껍상의 매출 증가 이런 부분들이 있으니 결국 2분기부터 실적 turnaround가 좀 가팔라지지 않을까 이런 예상이니까 이 부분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매수 유지였고요. 목표 주가 51,000원 건들지 않았습니다. 목표 주가 유지 흐름들 잘 지켜보시고요. 자, 두 번째 한전 KPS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좀 긍정적인 흐름들이 있었을까요? 자, 우선 1분기 실적 같은 경우에는요. 컨센서스를 소폭 상회할 전망으로 목표 주가 4만 원과 투자 의견 매수 유지한다라고 일단 얘기를 했고요. 원전 계획 예방 정비, 예방해서 이제 정비하는 부분 있잖아요. 호기수 증가에 따라서 외형과 마진 개선이 기대된다라는 부분이고요. 아랍에미리트 원전 그 1호기 있잖아요. 그 순차적인 상업 운전이 향후 추가 실적 개선의 요인으로 작용하는데 그도 이제 노무비 부담에 대해서 약간 허덕이는 거 있었는데 그런 부담 증가도 크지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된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높은 배당 수익률까지 얻을 수 있대요. 그래서 주가 상승의 동력으로 이 같은 요인이 작용이 될 것이다라는 게 이 리포트의 전체적 큰 틀의 흐름이었습니다. 이 부분 감안하시면서 참고하시면서 보시면요.
지금 올해 1분기 실적을 전망해 놓은 겁니다. 이렇게 나와 있고 매출액이고 영업이익인데 이걸 이제 전년 동기 대비해서 보면은 한 21% 그리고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는 28% 증가하면서 1분기 실적이 나아질 것으로 예상되거든요. 그래서 앞서서 1분기 실적 전망 말씀드렸는데요. 그런 흐름들이 나오는 거니까 구체적인 수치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증권사에서는요, 실적을 분석을 할 때 무엇보다도 이쪽 원자력 그리고 대외 이쪽을 좀 나눠서 구체적으로 파악을 했더라고요. 대부분 이제 요쪽, 요쪽 이제 해당되는데 이게 어떻게 증가를 하고 괜찮아질 수 있을지 그 다음 페이지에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원자력 부분이 있었잖아요. 뭐 앞서서 잠시 언급을 해드렸지만 계획 예방 정비, 착공 호기수 증가 이런 부분이 외형 성장과 마진을 이끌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이런 부분도 나와 있고 해외 같은 경우에도 아랍에미리트 뭐 시운전 계약 변경과 1호기 연내 상업 운전이 이제 본격적으로 개시가 되면서 우상향 추세가 예상된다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대외 앞서서도 보여드렸죠. 그쪽만 보더라도 광양제철소, 발전소 공사 그 부분과 더불어서 수주 증가에 대한 기대감이 있는데요. 그것도 이제 신규 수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적 개선될 전망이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이 두 가지 요소를 또 차분히 좀 써놨으니까 이 부분도 보시고요. 자, 그리고 작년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증권사에서는 노무비 부담의 증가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이게 이제 노무비가 약간 초록색으로 나타난 부분인데 노무비가 가파르게 좀 증가하는 흐름들이 있었는데요. 이게 다시금 약간 떨어질 것이다라는 예상으로 부담은 올해는 크지 않을 것으로 봤거든요. 그 부분에 대해서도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직원 수가 작년에는 증가했고 경영평가 등급이 좀 향상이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노무비가 좀 크게 증가를 했었는데 하지만 선제적으로 이런 부분을 좀 털고 가는 흐름들이 충당금, 기저효과 있기 때문에 올해는 보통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일정 부분 벗어나서 증익 모멘텀이 뚜렷할 전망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배당 여력에 대해서도 말씀드렸듯이 여전히 배당 여력이 충분하다라고 하면서 섹터 내 가장 안정적인 답안지가 될 수 있다라고 얘기했거든요. 그 흐름 감안하시면서 앞으로의 주가 추이 계산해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결국 올해는 실적 이익 좀 볼 가능성이 있다라고 합니다. 추가적으로 뭐 확인해야 될 요소는 있지만 앞으로 주가 상승 여력 뭐 큰 변화 없기 때문에 목표 주가도 유지했습니다. 4만 원 여러분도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한전 KPS와 하이트진로 두 종목을 설명해 드렸습니다. 여의도타임즈 시간이었습니다.